서울 강남의 평범한 회사원 김준호는 35살이었어. 그는 삼성생명에서 보험 상담원으로 일하고 있었는데 매일 아침 9시에 출근해서 저녁 6시에 퇴근하는 지극히 평범한 삶을 살고 있었지. 그의 취미라고는 주말에 한강에서 자전거 타기와 가끔 친구들과 술 한잔하는 것뿐이었어. 그런 준호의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게 된 건 어느 화요일 저녁이었어. 퇴근 후 아파트로 돌아온 준호는 현관문 앞에서 검은 정장을 입은 두 남자를 만났어. 그들은 자신을 국가정보원 소속이라고 소개했고 준호에게 중요한 이야기가 있다며 안으로 들어가자고 했지. 처음에는 사기꾼인 줄 알았던 준호는 그들이 보여준 신분증을 확인한 후 깜짝 놀랐어. 김준호 씨, 당신은 방금 체포된 국제범죄자 박태성과 얼굴이 99% 일치합니다. 국정원 요원 이민석의 말에 준호는 어리둥절했어. 박태성, 그게 누구지? 왜 자신과 얼굴이 같다는 거지? 준호는 혼란스러웠어. 다른 요원 강지훈이 태블릿을 건네며 설명했어. 박태성은 국제적으로 활동하는 무기 밀매상으로 최근 비밀리에 체포되었지만 그의 조직은 아직 이 사실을 모른다고 했어. 국정원은 그의 조직을 완전히 와해시키기 위해 준호에게 박태성으로 위장해달라는 부탁을 하러 온 거였지. 잠깐만요. 제가 위험한 범죄자 행세를 하라고요? 미쳤어요? 전 그냥 보험회사원인데. 준호가 소리쳤어. 이민석은 침착하게 대답했어. 이건 단지 며칠 동안의 간단한 위장 임무일 뿐이며 준호는 단지 박태성의 존재를 확인시켜주는 역할만 하면 된다고. 모든 안전장치가 마련될 것이고 성공하면 상당한 보상금도 받을 수 있다고 덧붙였지. 준호는 처음에는 단호히 거절했어. 하지만 그의 평범한 삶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생각과 제한된 보상금 액수를 보고 마음이 흔들렸지. 결국 그는 하루를 고민한 끝에 수락했어. 다음 날부터 준호의 특훈이 시작됐어. 그는 비밀 장소로 이동해 박태성의 걸음걸이, 말투, 습관 등을 배워야 했어. 국정원은 박태성의 모든 영상 자료와 녹음 파일을 분석해 준호를 훈련시켰지. 준호는 박태성이 항상 오른손으로 머리를 쓸어넘기는 습관, 말할 때 약간 비웃는 듯한 표정, 그리고 특유의 냉소적인 어조까지 완벽하게 모방해야 했어. 태성은 항상 자신감이 넘쳐요. 당신처럼 어깨를 숙이고 다니지 않아요. 훈련 담당관 유미가 지적했어. 준호는 평생 쌓아온 자신의 성격을 단 3일 만에 바꿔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렸지. 임무는 단순했어. 서울의 고급 호텔에서 열리는 비즈니스 미팅에 참석해 박태성의 주요 파트너들을 만나 그들이 의심하지 않도록 하는 것.
국정원은 그곳에서 정보를 수집할 예정이었고 준호는 단지 얼굴만 빌려주면 된다고 했어. 임무 당일 준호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어. 맞춤 제작된 고급 정장, 박태성의 트레이드마크인 금시계, 그리고 선글라스까지. 거울을 보는 준호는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을 보는 것 같았어. 준비됐나요, 태성 씨? 이민석이 물었어. 이제 모든 요원들은 준호를 태성이라고 불렀지. 준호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어. 네, 준비됐습니다. 호텔 로비에 들어서자 준호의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어. 이민석의 지시에 따라 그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펜트하우스 스위트로 향했지. 문 앞에 서자 이어폰에서 이민석의 목소리가 들렸어. 자신감 있게, 당신은 이제 박태성입니다. 문이 열리자 세 명의 남자가 그를 맞이했어. 준호는 기억한 대로 오른손으로 머리를 쓸어 넘기며 냉소적인 미소를 지었지. 태성, 어서 와. 어디 갔다 왔어? 연락도 없이 첫 번째 남자가 물었어. 준호는 박태성의 어조를 완벽하게 모방하며 대답했어. 중요한 거래가 있어서 잠시 연락이 안 됐다고. 그는 국정원이 알려준 대로 세부 사항은 언급하지 않고 애매하게 대답했어. 미팅은 예상보다 순조롭게 진행됐어. 준호는 주로 듣는 역할을 했고 필요할 때만 짧게 대답했지. 그는 점점 자신감을 얻었고 심지어 박태성의 특유의 제스처까지 자연스럽게 나오기 시작했어. 하지만 미팅이 거의 끝나갈 무렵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했어. 호텔 스위트의 문이 열리고 아름다운 여성이 들어왔어. 준호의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어. 국정원 브리핑에서 이 여자에 대한 언급은 없었는데. 태성 오빠, 드디어 돌아왔네. 그녀가 말했어. 방 안의 모든 사람들이 그녀를 서연이라고 불렀고 준호는 그녀가 박태성의 여자친구임을 직감적으로 알았어. 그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행동하려고 노력했지만 서연의 날카로운 눈빛이 그를 뚫어보는 것 같았어. 왜 이렇게 어색해? 무슨 일 있었어? 서연이 물었어. 준호는 이어폰에서 이민석의 지시를 기다렸지만 침묵뿐이었어. 그는 즉흥적으로 대응해야 했어. 그냥 피곤해서. 이 바보들이랑 회의하느라. 그는 박태성의 냉소적인 어조로 대답했어. 서연은 의심스러운 표정을 지었지만 더 이상 질문하지 않았어. 대신 그녀는 준호의 옆에 앉아 팔짱을 끼며 회의에 참여했지. 준호는 그녀의 향수 냄새와 가까운 거리에 당황했지만 최대한 태연하게 행동했어. 회의가 끝나고 모두가 떠난 후 서연은 준호와 단둘이 남았어. 그녀는 문을 잠그고 준호에게 다가왔어. 당신 누구야? 그녀가 갑자기 물었어. 준호는 얼어붙었어. 무슨 소리야? 난 태성이야. 서연은 비웃었어. 태성이 절대 그렇게 말하지 않아. 그리고 그는 내가 준 목걸이를 절대 빼지 않는데 당신은 그걸 하고 있지 않네.
준호는 속으로 욕했어. 국정원이 그런 세부 사항을 놓쳤다니. 그는 거짓말을 계속할 수 없다고 판단하고 진실을 말하기로 했어. 난 김준호예요. 국정원에서 태성 씨를 대신해 잠시 위장하고 있어요. 서연의 표정이 변했어. 놀람과 안도감이 섞인 듯했어. 그럼 태성은 어디 있어? 준호는 망설였어. 그는 박태성이 체포되었다는 사실을 말해도 될지 확신이 없었어. 하지만 서연이 계속 압박하자 그는 부분적인 진실을 말했어. 안전한 곳에 있어요. 당분간은 나올 수 없어요. 서연은 잠시 생각하더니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 그럼 당신도 위험해요. 이 사람들은 장난이 아니에요. 그녀의 걱정에 준호는 혼란스러웠어. 서연이 정말 범죄 조직의 일원인지 아니면 다른 뭔가가 있는지 알 수 없었거든. 다음 날 상황은 더 복잡해졌어. 준호는 박태성의 아파트에서 지내며 그의 행세를 계속했는데 의문의 전화가 걸려왔어. 거래 장소가 변경됐습니다. 오늘 밤 인천항 창고 3번으로 오세요. 낮은 목소리의 남자가 말했어. 준호는 즉시 이민석에게 보고했고 국정원은 급히 회의를 소집했어. 이것은 예상에 없던 상황이었어. 원래 계획은 준호가 단지 박태성의 존재만 확인시켜주는 것이었는데 이제 그는 실제 거래 현장에 나가야 할 상황이 된 거야. 너무 위험합니다. 저는 이제 빠져야 할 것 같아요. 준호가 말했어. 하지만 이민석은 이것이 박태성의 조직을 완전히 와해시킬 기회라고 설득했어. 준호는 단지 나타나서 몇 마디 하고 거래가 시작되면 국정원 요원들이 개입할 거라고, 모든 안전장치가 마련될 거라고 약속했지. 준호는 불안했지만 이미 여기까지 왔으니 끝까지 가보기로 결심했어. 하지만 그에게는 또 다른 고민이 있었어. 서연에 대해 이민석에게 말해야 할까? 그녀가 준호의 정체를 알고 있다는 사실은 임무의 위험 요소였어. 하지만 왠지 그녀를 위험에 빠뜨리고 싶지 않았지. 고민 끝에 준호는 서연에 대해 침묵하기로 했어. 대신 그는 직접 그녀를 찾아갔어. 왜 내 정체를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지 않았어? 준호가 물었어. 서연은 쓴웃음을 지었어. 내가 그들 편인 줄 알았어? 난 1년 동안 태성을 감시해온 국정원 요원이야. 준호는 충격에 말을 잇지 못했어. 서연은 자신의 진짜 이름이 한지민이라고 밝혔고 박태성의 조직에 잠입해 정보를 수집해왔다고 했어. 그녀는 준호가 위장 요원임을 알아차렸지만 그의 임무를 방해하지 않기 위해 침묵을 지켰다고. 그럼 오늘 밤 거래는? 준호가 물었어. 지민은 심각한 표정을 지었어. 함정일 가능성이 높아. 내 생각에는 조직 내 누군가가 태성이 진짜가 아니라는 것을 의심하고 있어.
준호는 등골이 오싹했어. 그럼 어떻게 해야 해? 지민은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어. 원래 계획대로 가자. 하지만 내가 함께 갈게. 그리고 이건 국정원에 말하지 마. 조직 내부에 국정원 내부 정보를 흘리는 배신자가 있다고 의심돼. 준호는 누구를 믿어야 할지 혼란스러웠어. 하지만 지민의 진지한 눈빛에서 그는 그녀를 신뢰하기로 했어. 그날 밤 준호와 지민은 인천항으로 향했어. 국정원 팀은 주변에 잠복해 있었지만 준호는 이제 지민의 경고 때문에 그들조차 완전히 신뢰할 수 없었어. 창고에 도착하자 예상대로 함정이 기다리고 있었어. 준호와 지민은 즉시 총구를 마주하게 됐어. 그들을 맞이한 건 박태성의 오른팔이라는 정재훈이었어. 난 태성이 아니라고 계속 말했잖아. 이 남자는 가짜야. 정재훈이 말했어. 지민이 재빨리 상황을 장악했어. 그래, 가짜야. 내가 보낸 사람이야. 태성이 잡혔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조직이 혼란에 빠지지 않도록 내가 임시 대책으로 세운 거야. 정재훈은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지민을 바라봤어. 그럼 진짜 태성은 어디 있는데? 지민은 차분하게 대답했어. 국정원에 잡혔어. 하지만 걱정하지 마. 이미 빼낼 계획을 세웠으니까. 그 순간 예상치 못한 인물이 나타났어. 바로 국정원의 이민석이었지. 하지만 그는 요원들과 함께 온 게 아니라 혼자였어. 잘했어, 정재훈. 가짜를 잡았군. 이민석이 말했어. 준호는 혼란스러웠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이민석이 왜 여기에? 지민이 빠르게 상황을 파악했어. 역시 배신자가 당신이었군요, 이민석 과장님. 이민석은 비웃었어. 난 그저 양쪽에서 이익을 취하고 있을 뿐이야. 국가를 위해 일하면서 월급만 받고 살 수는 없잖아. 준호는 충격에 빠졌어. 그를 이 임무에 투입한 사람이 사실은 이중 스파이였다니. 상황은 순식간에 악화됐어. 이민석은 준호와 지민을 제거하라고 명령했고 정재훈은 총을 겨눴어. 하지만 그 순간 창고 밖에서 사이렌 소리가 들렸고 강지훈을 비롯한 다른 국정원 요원들이 들이닥쳤어. 혼란 속에서 준호는 본능적으로 지민을 보호하기 위해 그녀를 감쌌고 그 과정에서 이민석이 쏜 총알을 어깨에 맞았어. 고통에도 불구하고 그는 가까이 떨어진 쇠파이프를 집어 이민석의 손에서 총을 쳐냈지. 국정원 요원들이 상황을 통제한 후 준호는 병원으로 이송됐어. 그는 다행히 심각한 부상은 아니었지만 그의 인생은 영원히 바뀌었어. 평범한 보험회사원에서 국가 안보를 지키는 영웅이 된 거야. 한 달 후 준호는 완전히 회복했고 일상으로 돌아갔어.
하지만 그는 더 이상 예전의 소심하고 평범한 김준호가 아니었어. 이 경험은 그에게 자신감과 용기를 주었지. 그가 퇴원한 날, 지민이 병원 앞에서 그를 기다리고 있었어. 이제 어떻게 할 거예요? 그녀가 물었어. 준호는 미소를 지었어. 아직 모르겠어요. 하지만 확실한 건 더 이상 예전의 삶으로는 돌아갈 수 없다는 거예요. 지민도 미소 지었어. 그럼 우리와 함께 일해볼래요? 국정원에서는 당신 같은 사람이 필요해요. 준호는 잠시 생각한 후 고개를 끄덕였어. 어쩌면 이것이 그의 진정한 운명인지도 모르지. 어쩌다 스파이가 된 보험회사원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어.